괜찮을까요? 그 인사처럼 그 여름 가린 채 너는 척 떠나는 게 차라리 변할 테죠. 이럴 수도 있는 거겠죠. 그 사람도 매일이 다른데 그대가 이 세상에 살고 싶다 행복을 준 것 너무나도 고마웠어요. 사랑이 날 또 아프게 해요. 사랑이 날 또 울게 하네요. 그렇게 사랑했던 추억마저 잊어달라며 사랑이 잔인하게 떠나가네요. 수도 있을 거예요. 그대가 나도 남겠죠. 그저 이제라지 내가 어찌 사랑할까요? 나도 그대 보고 싶어요. 그렇게 사랑했던 추억마저 잊어달라면 사랑이 잔인하게 떠나가네요. 그렇게 또 하루가 지나 이렇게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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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Yeah, yeah.